12600 요게 i5인데 무슨 수냉이야 이 미친놈아. 응? 니 이렇게 팔아먹으려고 니 돈 아니라고 막 이러는 거 아니냐. 자, 봐봐요. 12400, 12500까지는 그냥 써도 돼요. 공냉 쿨러 보여? 코어가 달라요. 속도가 3.7에 4.9야. 공냉으로 커버는 되겠지만 이게 <laughs> 저 같으면은 수냉 씁니다. 그래서 12600K 같은 경우는요, 공냉보다는 수냉을 좀 더 선호합니다. 추천드리고 권장드려요.
다음으로.
아니, 팔라딘이든 어쌔신이든 농협이든 다 좋아. 좋은 거 맞아. 싼 거 사고 10년은 욕심일까요? 아니요, 욕심 아니야. 싼 거를 사더라도 돈은 돈이잖아. 근데 그건 있어요. 싼 거 잘못 걸리면은 병신이 걸릴 때가 있어요. 그래서 적당한 타협이 필요한 거야. 적당한 타협.
다음으로.
그러면 12600KF로 해가지고 감성 한번 빼고 한번 해볼게요. CPU는 12600 얼마나 나오는지 볼게요. 일단 금액을 일단 짜서 보고 금액을 낮출 수 있으면 낮춰보자고. 오케이? KF 요걸로 가고 37만 7천원. 와따마 비싸다잉. 메인보드는 이제 아무래도 전원부랑 그런 것도 신경 써야 돼서 두 개 정도를 추천드릴 수 있는데, MSI 쪽에서 프로 제품 아니면은 박격포, 바주카 요 정도인데, 바주카라는 제품 한번 볼게요. 이렇게 생겼어. 나쁘지 않죠? 생긴 거. <laughs> 녹색이라서 좀 그렇지만. 전원부는 14phase. 좋죠. 요게 16만 3천원이고, 그리고 프로, MSI 프로 얘가 19만원인데 좀 비싸긴 하다. 얘가 와이파이 모델이 달려있어서 그런가? 오히려 바주카가 더 좋아 보이죠? M으로 한번 볼게요. 요건 방열판이 없어. 얘는 좀 빼고 갑시다. 그럼 얘 바주카 정도로 들어가는 걸로 하고요. 메모리는 어차피 게임용이니까 16기가면 충분하단 말이에요. 16기가, 8기가 2장, 16기가. 그래픽카드 200만원 넘길 거면은 3080은 들어가줘야 되는 거 아니에요? 뭐 물론 여기에 나와 있는 금액이랑 총판의 재고랑 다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상담하면서 총판 재고 확인하고 금액적인 부분 확인해야 될 거니까 그냥 여기서는 괜찮은 제품 그냥 갖다 넣었다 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이대로 사면 아주 좋은 거고, 추천드릴 만한 거는 요거 MSI 제품이 쿨링이 괜찮아요. 진짜 괜찮아. 쿨링이 두툼하고 큼직하고 팬도 좋고 좋습니다. 추천드릴 만해요. 요거 하고 SSD는 금액을 아낄 거라서 일단은 뭐 P41도 좋고 하이닉스 거 그것도 좋고 980 프로도 좋고, 하지만 PM9A1 요 제품 병행수입 제품이고요. 혹시라도 AS가 안 되기 때문에 문제 생기면 버리셔야 되고, 어차피 저희가 조립하면은 초기 불량은 저희가 다 걸르기 때문에 걱정 안 하셔도 되고, 그리고 케이스 개인적으로 추천드릴 만한 이제 가성비 케이스는요, 이 G40 제품 괜찮아요. 가격은 5만원 정도. 요 제품을 제가 추천드리는 이유가 많이 되게 마음에 드는 게, 지금 보이는 요 하나 둘 셋 넷 네 개 줘요. 4개 쿨러를. 이게 140mm야.
<laughs> 140mm고 뚜껑 옆으로 열리고 깔끔해요. 아주 좋아. 짠. LED 당연히 정리 가능하고 요렇게. 그리고 상단 봐봐요. 140mm 3개, 140mm 하나. 그리고 상단에는 240mm까지 라디에이터 가능하고. 그러니까 수냉 쿨러 하나 사서 박아놓고 신경 끄면 되는 거예요. 오케이?
다음으로,
수냉 쿨러는 12600K이기 때문에 L240보다는 L240 요걸 가도 상관없는데 온도 부분이 확실하게 어마무시하게 차이가 나진 않을 거예요. T240 이렇게 총 두 가지를 추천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잠깐만요. 여기 있다. 가격은 두 배거든요. 쿨링 성능은 차이가 많이 나요. 어떤 걸로 도와드릴까요, 무동님? 좋은 걸로? 좋은 걸로 들어갔어. <laughs> 그리고 파워 같은 경우는요, 지금 3080이 들어갔기 때문에 750W보다는 850W를 추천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TDP도 125W이기 때문에 용량 자체를 750W 가도 되지만 조금 더 높고 안전빵으로 850W로 가는 걸 추천드릴게요. 그러면은 파워에서 추천드릴 수 있을 만한 건요, 안텍 그리고 맥스엘리트 요 두 가지 중에 하나 저는 선호 많이 하고요. 맥스엘리트 쪽에는 요 카운트 요 제품이 12만원, 안텍 쪽에는 네오에코 제품이 14만 8천원. 싼 거 갑시다. 요거 똑같이 골드급 제품이라 보시면 되시고요. 요렇게 하시면 부품가액으로 205만 4,580원.
다음으로,
요렇게 깔끔하게 정리될 수 있을 것 같아요. 부품가액으로 205만 4천원 정도 들어가네요. 팔라딘 400을 넣어서 세팅을 해줬다? 야, 12600K에 공랭 쿨러 요거 넣으면요 발열관리 안 돼. TDF 200W라고 되어 있긴 한데 CPU 80도 90도 넘어가도 정상이에요. 나는 80도 90도 유지하면서 컴퓨터를 운영하는 걸 원하지 않아요. 무동님도 그걸 원하진 않을 거 아니야. 컴퓨터하고 게임하고 뭐하고 하는데 CPU 온도가 80도 85도 이래. 물론 정상이야. 하지만 그걸 유지하는 걸 바라진 않을 거잖아요. 안 그래요? 아, 이거 싸게 보일, 당연히 싸게 나지. 이것만 해도 6만원 차이 나요.
다음으로,
자, 봐봐요. 이거 기억해놔요. 이거 내가 한번 금액대를 그냥 뒤도 없이 한번 바꿔볼게요. 뒤도 없이. 그냥 컴퓨터 돌아가게. 오케이? 팔라딘? 그래, 요새 이게 핫하다며. 요걸로 가요. 팔라딘으로 가고. 자, 갔어. 메인보드 660은 가져야지. 낮은 가격순 해서 애즈락이 됐든 컬러풀이 됐든, 근데 MSI 정도는 가져야지 되겠지. 그냥 요 정도 들어가고, 메모리 냅두고, 글카도 냅두고, SSD, 팀그룹 막 이런 거 가는 거야. 팀그룹, 장우컴퍼니 이런 거 가. 자, 그리고 케이스 요런 거 가고, 파워는 뭘로 갈 건 줄 알아요? 800W에 스탠다드로 가고. 진짜 조립 컴퓨터 완성된 거 파시는 분들 보면요, 보도 못한 브랜드들 많아요. 자, 800W네? 800W 맞지? 이렇게 했어.
다음으로,
짠! 20만원 까졌잖아. <laughs> 봐봐요. 아까 내가 짰던 견적이랑 지금처럼 진짜 뒤도 없이 짜면은 이렇게 되는 거야. 컴퓨터는 돌아가지 당연히. 저렇게 하면 컴퓨터 돌아갑니다. 응? 나중은 몰라.
지금 당장 컴퓨터 돌리는데 문제없고 구성되는데 문제없고 12600KF랑 3080 그래픽카드 들어가는데 결론은 나중은 장담 못한다예요. 이런 식으로 20만원을 아낄 수 있는 거야. 근데 여기서 더 깔 수 있다니까? 웃긴 거예요. 그러니까 사람들이 혹하는 거야. 동일하게 12600KF 플러스 3080 그래픽카드가 들어갔는데 요 가격인 거야. 부품가액이. 그럼 사람들 다 혹하지. 근데 내가 원하는 건 그거예요. 내가 내 컴퓨터를 살 때 나는 내 컴퓨터가 게임을 하면서 작업을 하면서 CPU 온도가 80도, 85도 물론 정상입니다. 하지만 80도, 85도가 꾸준하게 유지가 돼서 라디에이터처럼 애를 혹사하면서 나는 게임 라이프를 즐기고 싶지 않아요. 나는 그렇게 게임 컴퓨터를 즐기고 싶지 않아. 최소한 70도는 나와야 되고 존나게 갈구더라도 70도, 75도까지는 나오고 그래도 쿨링해서 잘 되고 CPU가 마탱이 가지 않고 꾸준히 열 관리가 되면서 그런 걸 원했던 거지. 지금 요렇게 바뀌는 거야. 무덕님이 말씀하신 것처럼 <laughs> 지금 요렇게 되는 거야. 지금 바로 앞에서 보여드렸잖아요. 못 빠지고 못 빠지고 못 빠지면은 이렇게 되고, 더 재밌는 거 알려줄까요? 파워 더 싸구려 가고 메인보드 더 싸구려 가고 SSD 어디서 보도 못한 브랜드 갖다 집어넣고 하잖아요? 180 이하로도 떨어뜨려요. 이해했죠? 그래서 지금 제가 짜드린 견적이 누구나에게 정답이라고 말할 수는 없지만 저한테는 이게 정답이에요. 내가 만약에 200만원, 220만원을 가지고 요 컴퓨터를 산다 라고 했을 때 나는 요렇게 살 거지 팔라딘 들어가고 그렇게 사고 싶지 않아요. <laughs> 무슨 말인지 이해하셨죠?
다음으로.
그리고 지금 보시는 요 견적은 부품가의 기준이기 때문에 조립비라든가 윈도우 설치비라든가 택배비라든가 그런 것들이 하나도 들어가 있지 않은 견적이에요. 그 부분 참고해서 봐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지금 보신 컴퓨터를 구매하고 싶으시다거나 혹시라도 다른 컴퓨터 관련 문의가 있으시다면요, www.조군컴.co 또는 아래쪽에 보이는 전화번호나 카톡으로 문의 주시면 1대1 맞춤 상담으로 견적부터 구매까지 깔끔하게 도와드릴게요. 고맙습니다. 뿅!